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복과 환희에 가득 찬 꽃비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허경영의 삼삼 공약 중 핵심 사항이 되는 국민 배당제에 대한 저의 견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제도를 놓고 대중주의 또는 포퓰리즘이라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포퓰리즘의 원래 뜻은 대중과 엘리트를 동등하게 놓고 정치 및 사회체제의 변화를 도모하자는 뜻입니다. 포퓰리즘은 좌파 우파 모두에게 나타나는 민주주의의 기본 사상입니다. 이것을 정치가들이 권력을 잡기 위한 도구로 악용하면서 그 의미가 변질된 것입니다. 그 결과 삼삼 공약의 핵심인 국민 배당제가 추상적이고 비현실적인 주장으로 국민을 선동하는 뜻으로 인식되고 있으므로 저는 오늘 이것을 바로 잡고자 합니다. 우선 국민 배당제는 왜곡된 포퓰리즘이 아니며 선진국에서 행해지고 있는 그런 부류의 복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남미라든지 뭐 그런 국가들이 말하는 그 복지는 어 우리 복지하고 달라요. 그래서 제가 주는 거는 복지가 아닙니다. 국민배당금은 배당금이야.
국민 배당제는 분명한 지급 명분이 있으며 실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추상적이고 비현실적인 포퓰리즘이 아니라는 사실을 바르게 이해해야 합니다. 백오십만 원이라는 금액은 정확한 계산에서 나온 것입니다. 노인들에게 칠십만 원을 더 지급하는 것은 폐허가 된 이 나라를 살린 장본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일본에서 일괄적으로 받은 보상금으로 나라를 먼저 살려야 했기 때문에 그때 지급하지 못한 것에 대한 당연한 보상입니다. 육이오 월남 참전 용사들에게 일시금으로 오억을 지급하고 매달 삼백만 원씩 지급한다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우리나라는 칠경이라는 국가 재산이 있어요.
그럼 오천만 명이 한 사람당 십삼억씩을 국가에 투자한 거예요. 칠경이라는 국가 자산의 소유자가 여러분들이에요. 그럼 오천만 명 나누기 칠경을 하면은 한 사람당 십삼억씩을 투자했어요. 오 인 가족이면 굉장하죠? 두 가족이면 삼십억을 투자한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배당금을 월 백오십, 노인들은 이백이십 주는 겁니다. 복지 아닙니다. 당연히 받을 돈이에요. 당연히 받을 돈. 복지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복지의 의미를 바르게 알고 가야 합니다. 이것은 국민을 위한 정책이 아닙니다. 정치가들이 예산을 따내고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명분을 얻기 위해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입니다. 예산이 어디에 얼마나 쓰였는지 정보공개 청구하면 알려줍니까? 그들이 국민을 위하여 떳떳하게 썼다면 공개하지 못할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히려 국민이 요구하지 않아도 자발적으로 공개하지 않겠습니까? 그들은 그것을 절대로 공개하지 못합니다. 여야는 이 부분에서 완전히 일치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 내용을 은폐할 수 있었던 겁니다.
구십만 원 줄 테니까 일하지 마라. 기초생활 보호자. 그럼 구십만 원 줘놓고 일을 못하게 하는 거야. 어디 가서 일만 하면은 그거 탈락시켜버려. 구십만 원 안 줘요. 그게 복지예요.
국민 배당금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든지 받아야 하는 당연한 권리라는 점을 바르게 알고 가야 합니다. 은행에 맡긴 내 돈을 찾는 것이 은행이 나에게 베푸는 복지 혜택입니까? 정치가들이 너무나도 오랜 시간 동안 이런 비밀을 은폐해왔기 때문에 그 돈이 나의 돈이라는 사실을 잊은 겁니다. 이번 사월 총선은 내 돈 찾기 운동의 시작입니다. 이것을 바르게 인식해야 저항권에 힘이 생깁니다.
배당금 내놔라 이거야, 우리나라 주주들한테. 그거는 복지가 아니에요. 받으면서도 얼마든지 직장 다니면서 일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별로 내키지도 않는 정당을 억지로 찍어야 했습니다. 공기가 아무리 오염되어 있더라도 마셔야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에겐 분명한 명분이 주어졌습니다. 내 돈이 지금까지 강탈됐다는 사실이 분명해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자까지 쳐서 내 돈 돌려달라고 외쳐야 합니다. 정신적, 물질적 피해를 완전하게 보상해달라고 국가에 청구해야 합니다. 국회의원 삼백 명을 필두로 그 가해자들 전원을 체포하여 정신교육대에 집어넣어야 합니다. 이것은 모르고 저지른 우발적인 범죄가 아닙니다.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세우듯 면밀하고 치밀하게 구성된 의도된 범죄 행위입니다. 구억이 넘는 집을 보유한 사람들의 대출을 금지하는 정책. 이것은 무주택자들에게 행하는 포퓰리즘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핵심 과제인 치매 국가 책임제. 역대 정부들은 모두 치매 환자들 덕분에 정권을 잡은 겁니다. 그들의 기억이 되살아나면 누가 이런 정부에 표를 주겠습니까? 그들이 치매 환자들에게 베푸는 복지는 매우 저속하고 야비한 것입니다. 계속 망각하고 표를 주면 그 대가를 지불하겠다는 것입니다. 복지 예산 따내고 쥐꼬리만큼 떼어주고 챙기는 도둑질입니다. 노년 인구가 급증하고 있는 현실에서 그들이 노리는 곳이 바로 노년층입니다. 이 방송을 시청하고 있는 노인분들은 이런 사기에 더는 속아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망각을 돈으로 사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포퓰리즘입니다. 노인에게 한 달에 이백이십만 원씩 주어지면 치매는 저절로 사라집니다. 치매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과거의 기억을 들여다보니 악몽이라는 것입니다.
누가 그 악몽을 떠올리고자 하겠습니까? 그러니 그것을 의도적으로 피하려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마음을 초극하지 못하고 마음에 눌려서 부서지는 것이 바로 치매입니다. 악몽은 잊음으로써 치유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주체성을 기억함으로써 치유되는 것입니다. 허경영은 우리의 잊은 기억을 되살려주고 있습니다. 이 은혜에 보답하는 길은 사월 총선에서 국가혁명배당금당에 몰표를 던져 나라를 구하고 자신의 가족을 구하는 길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